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이천이십오 년 제삼 기 출애굽기에서 제십일 과 배도와 중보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도드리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있는 이 놀라운 이스라엘의 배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포기할 수 없는 사랑과 또 지도자 모세의 아픔을 저희들 생생하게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말씀들이 이스라엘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온전히 우상에게 사로잡히지 않은 저희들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기를 간구드리오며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요일 교과의 제목은 하나님의 의로운 분노입니다. 먼저 지금까지의 과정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사십오 일 만에 시내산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한 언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제사장의 나라로 영영히 세우실 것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율례와 율법을 순종하겠다라는 맹세를 함을 통하여서 맺어진 시내산 언약을 맺게 됩니다. 시내산 언약을 맺은 이후에 아론과 훌을 임시 지도자로 세우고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 사십 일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포함한 율례와 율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산 아래에서는 모세를 기다리지 못하고 반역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죽은 줄을 알고 아론을 종용하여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는 우리를 인도할 신, 즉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그 우상이 바로 금송아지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은 대노하시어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 절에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세의 기도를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를 근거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에 호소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이 절 후반부에 보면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시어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라고 호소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내 백성이라고 하였는데 모세는 두 번씩이나 이 백성을 주의 백성이라고 언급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상기시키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호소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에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삼 절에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주를 가리켜 그들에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나의 허락한 이 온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영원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창세기의 저자였던 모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말하면서 그 약속을 의지하여 이스라엘을 진멸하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 기도를 들으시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시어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품성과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드린 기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다는 이 사실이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품성과 성경에 기록된 약속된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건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기도드릴 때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찾고 그 약속에 의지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특권을 부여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그 특권을 누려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실 것입니다. 모세는 기도 응답을 받고 두 돌판을 가지고 백성들에게 돌아왔습니다. 모세가 어떤 마음으로 백성들에게 돌아왔겠습니까? 그의 얼굴에는 아마도 분노가 어렸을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안으로 던져 깨트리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분노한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요구에 굴복한 아론에게 엄중히 책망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라고 아론을 책망하였습니다. 이때 아론은 어떤 핑계를 대었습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 아론이 가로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이 이 악함을 당신도 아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당신도 알다시피 이 백성이 얼마나 악한지 당신도 알지 않느냐라고 말을 하면서 아론은 남 탓을 합니다. 죄지는 인간의 본능적인 반응을 보이는 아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 탓입니다. 그 두 번째는 핑계를 댑니다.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다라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마치 어떤 마술이라도 부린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죄를 변명하고 있는 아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론의 이 말은 마치 하와가 뱀에게 한 말과 너무나 유사합니다. 뱀이 하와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말했을 때에 하와가 대답을 어떻게 하였습니까? 동산에 있는 나무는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을까 하노라가 아니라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살짝 바꾸어 놓은 것입니다. 혹시 죽을지도 모른다가 아니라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와는 자신의 생각을 가미시켜서 뱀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죄지은 인간의 본성이자 자기 합리화시키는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일 것입니다. 아론은 지금 모세에게, 백성에게 단지 금을 빼내라고 하였는데 그들이 그것을 가져왔기로 내가 그냥 그 금을 불에 던졌는데 불 속에서 무엇이 튀어나왔다고요? 금송아지가 튀어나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단지 금을 빼내라는 그 말만 했고 단지 금을 불 속에 넣기만 했는데 송아지가 튀어나왔다라고 말하고 있는 아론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어떻습니까? 사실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라 하는지라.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사실은 아론이 그 금을 백성에게 받아 불에 녹여서 송아지 형상을 부어 형상을 직접 만들고 조각칼로 송아지 형상을 직접 새겨서 만든 것이 금송아지 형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론은 지금 금을 불 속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튀어나왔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 아론은 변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핑계를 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입장을 유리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지은 인간이 자신의 죄를 은폐하고자 하는 연약한 죄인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영감의 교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상을 만든 아론의 변명입니다. 그는 모세로 하여금 기적 곧 금을 불 속에 던졌더니 초자연적인 능력에 의하여 송아지로 변하였다는 것을 믿게 하려고 했다. 그러나 그의 변명과 얼버무리려 넘기는 수법은 아무 소용이 없었다. 그는 범죄의 주모자로서 공정히 다루어졌다. 아론이 백성들로부터 훨씬 더 많은 축복을 받고 영예를 얻었다는 사실이 그의 죄를 더 흉악스럽게 만들었다. 우상을 만들고 축제를 공포한 사람은 여호와의 성도 아론이었다. 아론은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주장함으로써 모세를 속이려고 했습니다. 하나의 죄가 다른 죄로 이어지는 모습이 바로 이 모습입니다. 아론은 우상 숭배의 죄에 더하여서 거짓말까지 하는 죄를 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상을 만들고 백성들에게 우상 이방인의 축제에 가담하도록 선도하였고, 거기에다가 누구에게? 모세에게 거짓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에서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의 현명한 차이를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금송아지 사건을 그 죄를, 백성이 지은 죄를 자신이 지은 죄와 동일시 여긴 반면에, 그러나 아론은 시내산 아래에 있으면서 그들과 직접적인 금송아지 사건의 주범임에도 불구하고 그 금송아지 숭배의 죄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이 악한 백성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거짓말을 하면서 말입니다. 하와나 아론의 말은 진리가 아닌 거짓입니다. 진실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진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자신을 합당화하고 합리화시키기 위한 것뿐입니다. 사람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자신의 죄를 은폐하고자 하는 인간의 어리석은 욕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나의 어리석은 죄된 모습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죄를 은폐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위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자신의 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죄를 적게 지은 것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을 위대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하와나 아론처럼 연약한 인간의 죄된 본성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윗이 가진 그 정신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소한 아론만은, 정말 최소한 아론만은 그러지 말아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론은 모세와 함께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 직접 여호와를 뵙고 언약을 맺었고 경배한 장본이었습니다. 누구와 같이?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장로 칠십 인과 모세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아론은 시내산 중턱에 올라가서 자신의 눈으로 여호와를 보고 경배한 장본이었고 또 예수님과 함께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그 축복을 누린 자가 바로 누구였냐면 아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연약한 인간의 본성을 지닌 죄된 연약성을 지닌 사람이라 할지라도 최소한 아론만은 그러지 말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아론은 그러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아서 성도의 삶을 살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누린 자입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은혜와 특권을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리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여만이 죄짓지 않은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능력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힘 아니고서는 우리가 과거에 어떤 일을 하였고 과거에 무엇을 했든지 아무런 상관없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고백을 하고 하나님 안에 성도의 삶을 누릴 수 있다면 우리는 참으로 축복된 그리스도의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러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특권을 주셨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변명으로 속이며 죄를 이어간 아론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속절없는 죄악을 불쌍히 보시며 주님의 자비로 긍휼히 여기시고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체질을 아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그 안에 거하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축복을 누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아버지께 맡겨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